안녕하세요, Mmmonexx입니다. 오늘은 여러 각도에서 보는 얼굴을 그리도록 할 거예요. 빨리빨리 간단하게 할 예정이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 Let's go! 일단 원 아홉 개를 크기를 다르게 하지 않고 똑같이 아홉 개를 그려주세요. 그려주신 다음에 시야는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런 앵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운데부터 해볼까요? 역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십자가를 그려서 눈, 이 거리는 이 눈과 길이에 거의 비슷합니다. 눈을 그리고 눈을 그려주시고 코는 삼각형으로 내려가서 이쪽에 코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술은 이 눈동자 가운데 두 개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이 눈 보이시죠? 이 눈을 기준으로 꺾어주세요. 외곽은 꺾어서 내려가고 턱은 여기 해서 이렇게 꺾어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귀는 이 눈 시작으로 코까지, 눈 시작으로 코까지. 이게 정면이고 이제 왼쪽 위를 보는 시야부터 해볼게요. 일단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이 라인에 따라서 이런 십자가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뭐부터 그릴 거냐면 코부터 그려요. 코부터. 코의 형태는 들어갔다가 나온 건데 코끝이 이쪽 이 원의 끝까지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서 왼쪽으로 이런 곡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런 곡선을 그려주시고 여기는 외곽을 잡을 텐데 이 라인 따라 내려왔다가 여기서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고 코 나왔다가 이 왼쪽 볼은 이 코 끝부터 이렇게 오는 거예요. 코 끝부터. 그리고 역시나 이 눈에 맞춰서 이쪽도 그려주세요. 이렇게 눈은 여기다, 여긴 거의 안 보이니까 칠해주시고 입술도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입술 끝은 눈 가운데, 턱은 이 입술, 이 입술 라인을 잡고 여기서 꺾게 그려주세요. 꺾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귀 역시 눈부터 코 끝까지. 그럼 이렇게 보는 시야도 마무리가 됩니다. 왼쪽 옆에는 아예 옆모습이죠. 그러니까 십자가를 잡아주는데 가운데가 앞에 있으니까 가운데는 됐고 이 옆에 가로선만 잡아주세요. 가로선을 기준으로 들어갔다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코 해서 이 끝부분에 닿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내려와 주세요. 그럼 코는 완성이 되고 입술은 조그만 산 두 개를 그려주시는데 이 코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거를 기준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얘를 기준으로 잡아주시고 턱은 약간 튀어나오게 해서 역시 입술 가운데까지 가게 해주고 올라갔다가 눈썹 눈, 눈에 맞게 귀를, 귀는 눈과 입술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아래를 보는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런 십자가를 그려주시고 코가 역시나 이 끝에, 외곽 끝에 하나 그려주시고 이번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이마 그리고 눈은 당연히 들어갔다가 이번에 왼쪽 볼은 약간 거리를 두고 내려와 주세요. 턱을 그린 다음에 입술을 그리시고 입술 거리에 맞게 턱을 그려주세요. 올라갔다가 눈을 표시하고 눈부터 입술까지 귀, 귀를 표시해 주세요. 밑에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마가 기본적으로 넓습니다. 그리고 위를 보는 거는 이 가운데 가로 라인이 조금 더 둥글어야 돼요. 그리고 가운데 해주고 눈썹, 눈을 표시해 주시고 이 라인에 맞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코는 되게 더 짧은 대각선으로 해서 이쪽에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세요. 삼각형. 이런 삼각형에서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하나 잡아주세요. 칠해주시고 입술도 이렇게 눈 맞게 해서 잡아주세요. 외곽은 이 눈을 기준으로 잡혔다가 꺾여서 밑에서 보니까 턱이 좀 더 넓겠죠? 그러면 턱을 이렇게 해주시고 턱 부분도 역시 코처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코보다 좀 더 크게 해서 잡아주신 다음에 목을 입술부터 입술 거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와 주세요. 그리고 귀 역시 눈부터 입까지, 눈부터 입까지. 여긴 이마가 훨씬 짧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밑에는 역시 십자가의 밑에를 보고 있으니까 이런 십자가 라인을 그리시고 눈을, 눈썹과 눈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코는 대각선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V만 살짝 표시해 주시고 입술은 밑에서 보니까 거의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눈동자와 눈동자 거리를 맞춰주셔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역시 눈을 기준으로 이마와 볼, 그리고 턱은 거의 짧게 그리시면 됩니다. 귀는 역시 눈과 입술의 거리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눈과 입술의 거리. 이마가 훨씬 넓겠죠? 이마를 넓게 그려주시면 되고 이제 오른쪽 상단은 왼쪽이랑 다 비슷해요. 이렇게 이쪽 보는 거를 잡고 코, 코 외곽까지 잡고 내려왔다가 눈, 이 꺾인 걸 기준으로 이마와 눈의 경계를 잡아주시고 눈을 라인에 맞춰서 그린 다음에 이 외곽부터 내려와 주시고 이 라인에 맞게 입술, 눈동자 거리 맞춰서 내려와 주시고 턱이 꺾이는 부분은 입술을 기준으로 올려주세요. 귀도 눈과 입술까지. 오른쪽도 역시 가운데 잡아주고 이 기준으로 들어갔다가 코 나오고 입술 라인은 대각선 내려서 이렇게 입술을 잡으신 다음에 턱은 조금 튀어나오고 입술을 기준으로 입술을 기준으로 턱이 꺾입니다. 그리고 눈과 눈썹을 그리고 귀도 역시 눈과 입술, 눈과 입술 거리 맞춰서 밑에도 역시 이거와 같게 밑에를 보는 시선으로 잡아주시고 이마와 이마와 눈 그리고 볼, 이 눈을 기준으로 꺾이는 거예요. 코는 밑으로 이렇게 끝, 볼 끝부분까지 갔다가 살짝 올라가주고 밑에 볼은 살짝 거리를 두고 그리신 다음에 눈을 표시하시고 이 눈 가운데에 맞게 입술을 표시해주세요. 가운데에 맞게. 그리고 턱 꺾이는 부분은 입술에 맞게 꺾여서 올라갔다가 귀는 역시 눈과 입술 이 거리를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기준으로 이제 얼굴을 그리게 되는데 지금은 정말 간단히 설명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그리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게 빨리빨리 설명해 드렸습니다. 너무 길어지면은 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빨리빨리 설명해 보았습니다. 한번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서 익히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좋은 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